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일단 알기로는 예. 일단은 예. 형 하고 있어. 뭐야, 물 차는 왜 이렇게 낮아? 왜 이렇게 물이 안 차? 물이 왜 이렇게 안 차?
저 수변기 아니야?
걔한테 뭐라고 해야 되지? 뚝배기 치면 이렇게 안 차. 에이, 됐어, 이제. 아, 별 이상한 거 다 넣나 보다. 어?
이상한 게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안 뚫리면 변기 떼야 돼요. 아, 테스트하기 힘들다. 씨. 지금 일단 잘 내려가니? 응? 이제 휴지 넣고 잘 내려가는 봐야 돼.
응.
한 번만 더 테스트하자. 응?
변기는 뚫렸네.
아, 이거 뭔가 좀 이상하다.
물 양이 왜 이렇게 작아?
아니야, 뭔가 이상해 지금.
변기는 뚫.
이거 변기 떼셔야 돼.
아, 그래요?
예, 변기 떼야 돼요. 이게 뭔가 이게 제가 휴지를 넣고 테스트하는 이유가 뭐냐면 안에 뭔가 계속 이물질이 껴있는 거예요. 그냥 내렸을 때는 또 내려가겠지. 근데 휴지를 넣는 이유가 걸리라고 내가 집어넣는 거거든요. 걸려서 그러는 거예요. 변기 떼셔야 돼요. 변기를 떼고 한번 보니까 면봉이 이렇게 해서 걸려가지고 얘네들이 부러졌으면 내려갔는데 면봉 때문에 휴지가 다 걸린 거지.
와, 엄청 많이 막혔었네.
이건 휴지 테스트하면서 막힌 거예요. 예, 얘가 이렇게 있었던 거야.
아,
그럼 스프링을 집어넣으면 운이 좋으면 얘를 부러뜨릴 수는 있는데 항상 여기로 나오고 여기로 나오고 여기로 나오고 여기로 나오니까 얘를 못 뚫는 거예요.
아, 아,
그래서 얘네들은 무조건 변기를 뗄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아,
예. 이렇게 안쪽에서 이렇게 막혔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음, 아, 그렇게 막혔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신기하네요.
<laughs> 물도 잘 차지. 아까 좀 고압수에서 막혔어. 입으로 보니까 뚫리네. 됐어, 이제 이따 찍어라. 다 원래 테스트할 때만 조금 찍어주면 되겠다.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
예, 테스트. 휴지 좀 주세요.
휴지요?
예, 테스트하게. 뚫릴 수밖에 없어요. 됐어. 비닐.
그 변기가 막혀가지고 그 막힌 그
네네. 네, 뚫어줍니다.
네, 오늘 가능하죠?
네, 오늘 가능한데 한 3시 반에서 4시 정도 가능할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그 변기에 전자담배가 들어가가지고 막혔거든요.
네. 아, 전자담배.
자,
이쪽에다 물티슈는 넣지 마세요. 예, 지금 보니까 물티슈네. 예. 그래? 그냥 안 녹는 휴지 같은데 그거? 빡 막혔네. 일단 석션기로 한번 빨아보자고. 하고 있어?
응.
걸린 것 같다 느낌이. 안 빠지잖아.
안 나왔어.
휴지만 나왔네. 한번 더 빨아보고. 전자담배가 들어갔다니까. 나왔다.
아, 나왔다, 나왔다.
됐어. 요거 어떻게 할까요?
이게 나왔던 거?
어, 나왔어, 나왔어.
넘어간다. 네, 테스트 한번 해봐야지. 잠깐만요. 잠깐만. 그지?
됐다. 심하이?
네, 심하게.